안녕하십니까. 원금 육백오십만 원으로 즐기는 미국 주식랜드 새로운 컨텐츠 제가 어제부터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괜히 한다고 해가지고 이 집도 참 할 짓이 못 되네요. 먹고 살기 힘듭니다. 미국 주식은 우리나라 밤 열 시 반부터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 열립니다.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미국 주식 한다고 새벽 다섯 시까지 잠 안 자고 눈 말똥말똥 해가지고 미국 주식 한다고요? 그건 정신 나간 짓입니다. 주식에 거의 미친놈입니다. 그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. 저는 열두 시 이전에 잘 겁니다. 매수할 건 매수하고 뭐 팔 건 뭐 걸어두고 이렇게 매매를 하고 한 뭐 삼십 분, 한 시간 이렇게 미국장은 잠깐 잠깐 보고 자야지. 지구 정반대에 있는 나라하고 똑같은 시간을 맞추려고 주식을 한다고요? 에이씨, 그렇게 하는 놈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뭐 막 같다고 봐야죠. 그렇게 주식하면 안 됩니다. 저는 내일 제 일이 있기 때문에 늘 그렇습니다. 제 미국 주식은 뭐 한, 한 시간보다 잡니다. 뭐 궁금하지도 안 하고 뭐 다음날 보면 되죠. 뭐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뭐 그럼 뭐 계속 보고 있다고 어? 안 가는 주가가 가는 것도 아니고 갈 주가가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뭐 보고 있으면 뭐, 뭐 어쩔 거랍니까? 뭐. <laughs> 참. 그래가 저는 한, 한, 한 시간 정도 보다가 이제 꿈나라로 들어가야죠. 뭐 또 그렇게 해야지. 뭐 주식이란 게 매일마다 뭐 보고 있다고 뭐, 뭐 달라지는 것도 없지 않습니까? 그래도 여러분들과 또 약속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또 재밌는 컨텐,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저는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뭐라도 좀 재밌는 게 없나 싶어가지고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무슨 종목을 갖고 있는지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. 보니까 저는 테슬라를 갖고 있습니다. 매수 가격은 삼백이십사 달러 칠십일 센트로 나와 있네요. 뭐 오늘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뭐 지금 시간 열 시 이십 분인데 이제 한 십 분 정도 남아있네요. 저 프리마켓 시장을 보면은 어우, 삼백삼십사 달러 사십오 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. 이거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사볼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애플을 살까, 구글을 살까, 메타, 페이스북을 살까, 아마존을 살까 뭐 보고 있습니다. 이것도 혹시 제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투명하게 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백 퍼센트 리얼 실전 매매라고. 뭐 깡통 찰 수도 있고 돈 좀 벌 수도 있고 이런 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재미, 재미를 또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새로 마련한 컨텐츠 돈돈 브라더스 요 채널 요 코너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한번 해주시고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